안녕하세요. 저는 하늘꿈교회 어린이부 기자 박혜연입니다. 자, 제가 여기 지금은 저는 건축 현장에 있는데요. 따라오시죠.
<laughs> 더듬었어.
<laughs>
야, 아까 준비한 멘트랑 다르잖아.
자, 여기는 보다시피 지금 건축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저거 떠는 것 봐. 아니, 여기를 보면서 해야지.
아, 예. 아, 예. 어, 예. <laughs> 예.
따라가면 됩니까? 아, 어벙벙한데, <laughs> 어벙벙한데.
아니, 여기를 보면서 걸어야지.
좋아 죽겠어요.
<laughs> 아, 소개해 주십시오.
빨리 빨리 하고 가요. 자, 여기는 이제 하늘꿈교회 식당이 될 곳입니다.
아,
네.
발 조심하시고요.
원래 카메라맨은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자, 맞습니다.
<laughs> 제가 말을 안 하니까.
자, 지금 여기는 여기 지금 지붕에 태가 됐고요.
네?
여기 네?
뭐라고요?
예? 여기 지붕 태가 됐고요. 지금은. 그리고 저기 2층 같은 걸 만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본층입니다. 본층. 여기는 본층입니다. 본층이래요. 우리 엄마.
복층. 본층이 아니라 복층, 복층.
복층이요! NG 해주시고요.
본층이 아니라. 네. 컷, 컷, 이거.
복층입니다. 여기. 컷.
컷.
자, 여기는 복층입니다. 보다시피.
네.
그리고 뚫린 부분이 많은데. 그리고요, 여기는 이제 식당이 될 곳인데요. 제가 복층에는 뭘 할지 모르겠습니다. 예.
복층에서는 너희들이 예배를 드리겠지.
아, 그럼 복층에서는 지금 여기에서 이제 어린이부를 예배하는 건가요?
어린이부를 위해서 복층을. 아니, 뭐 예배도 드리기도 하겠고, 뭐 놀기도 하겠고.
아, 그렇습니다.
그거는 이제.
응. 자, 그럼 저기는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오신 거예요?
네!
아이고, <laughs> 세상에나.
끌려왔어요.
<laughs> 끌려왔어요.
자, 그럼 이제 이 복층 2층은 복층 2층인가? 어쨌든 여기는 이제 어린이부 예배 현장이 되겠네요.
복층, 복층.
그리고 여기는
확실합니까?
확실하다며요.
<laughs> 아닐 수도 있습니다.
네? 뭐라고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여긴 자유공간이고요.
목사님 마음입니다.
헐, 목사님 제발요.
뭘 제발요.
<laughs> 여기는 자유공간이고요.
<laughs>
여기는 이제 하늘꿈교회 식당이 될 곳이랍니다.
아, 여기서 밥 먹는 건가요?
네, 이제 여기에서 맛있게 밥을 먹을 거예요.
밥을 앉아서 먹나요? 서서 먹나요? 어떻게 의자를 놓고 앉아서 먹나요?
아, 그거는 우리 이호성 목사님께 물어보세요.
물어보세요.
<laughs>
<laughs> 아무것도 모릅니다.
네, 아무것도 몰라요.
아무것도 모릅니다.
저는 머리가 다 비어가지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여기 소개하러 왔어요.
네, 맞아요.
<laughs>
아무것도 모르는.
끌려왔어요. 저 카메라맨 고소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여기는 예.
고구마 구워 먹는데.
아, 진짜요?
어?
<laughs> 속았어.
저 순진한 것.
와! 와, 고구마.
여기서 고구마 구워 먹는 거야, 얘들아.
아닐 텐데.
확실해?
아니.
아닌 것 같지?
확실하다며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여기는 불을 넣는 곳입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왔습니다.
불을 왜 넣어?
불을 넣습니까?
야, 잠깐만. 여러분! 여기 손거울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laughs> 단독 취재네.
여기 일꾼들이 치우니까 여기서 불 떼는 거 아니야.
근데 일꾼들 중에 여자가 있나요?
네, 여자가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면 이렇게 일하면서 내 얼굴 어땠나 이렇게 보는 건가요? 신기하네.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야, 마이크를
원래 자리에 놓고요.
마스크라니, 마이크.
마이크.
<laughs> 자, 이제요?
또 어디로 갑니까?
이상한 거 밟고 다니지 말고.
몰라, 안 보여.
<laughs> 콧물 나와, 나 추워서.
아, 저 너무 귀가 춥네요.
마이크를 제대로 들어. 너 옆으로 듣고 있어.
여기는 이제 네. 네. <laughs> 아, 여기 설명했는데요.
여기 아까 설명하시지 않았나요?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나도 모르지.
식당이지.
<laughs>
여기는 주방이 될 것 같네요. 제가.
목사님이 아시지, 목사님이.
목사님, 여러분 자세한 것은 저도 모르니 목사님한테 물어보시는 게 더 확실합니다.
목사님께 물어보세요.
네.
<laughs>
난 옆에 그냥 따라다니고
여기로 오세요.
하고 있는데.
<laughs> 자, 근데 여기에서 의문점이 있습니다.
네.
왜 여긴 뚫린 부분이 이렇게 많은지가 의문점입니다, 정말.
이렇게 뚫린 부분은 문이 아닐까요?
창문이나 문이겠지.
근데 문이 이렇게 많습니까?
창문도 있고.
문이 여러 개가 있어야죠. 왔다 갔다 이렇게 넓은 곳에 문이 여러 개가 있어야지. 이 넓은 곳에 문이 여러 개가 없으면,
아니, 솔직히 비현실적으로 여기 큰 문 한 개 있고 저기 작은 문 세 개 있고 이 작은 문 한 개 더 있고 저기 큰 문이 있습니다.
빨리빨리 밖으로 못 나가지 않습니까? 이 공간이 다 뚫려 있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여기 다 벽으로 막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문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저기 위층은 뚫려져 있지 않습니까?
위층 뚫려져 있는 거랑 문이랑 무슨 상관입니까? 우리가 지붕 밖으로 나갑니까?
네.
네?
지붕 위로 올라가?
우리가 새입니까?
네.
어떻게 갑니까?
우리는 까치입니다. <laughs>
헛소리 합니다. 자꾸.
어쨌든 여기 지금 지붕 테가 있습니다. 빨간색으로다가. 엄청 예쁘군요.
빨간색으로다가
그거는 왜 강조하는 거야?
빨간색.
빨간색으로다가 지붕 테가 있습니다.
네.
네, 빨간색으로다가 지붕 테가 있습니다.
강조. 빨간색 맞죠?
이렇게.
이거 갈색으로 나오는데?
갈색이야? 빨간색이야? 아니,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빨간색입니다.
근데 갈색으로 나오고 있어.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일로 오세요.
쟤 또 어디 갑니까?
이유는 여기 빨간색이라고 써져 있기 때문에 여기 빨간색입니다.
빨간색이 어디 써 있어?
발 시려.
저도 너무 춥습니다.
이거 끝입니까?
붙어줄게.
아니요!
또 어디 갑니까?
로아야! 이제 밖으로 봅시다.
저기 저거 뭐야 저거.
자, 로아 정말 신기한 것을
맨날 뭐야. 이거 뭐냐 저거.
어?
여러분들 이제
배가 고픕니까? 지금 가스가 안 나옵니다. <laughs> 풍세 주방에 지금 가스가 없습니다. 불도 못 떼고 있습니다. 이 영하의 날씨에. 아, 가스 넣었습니까?
네, 따뜻합니다.
아, 기름 넣었습니까? 아, 가스도 떨어지고 기름도 떨어졌습니다.
일로 오십시오. 여긴 어디서든 문입니다.
아니,
여기는
<laughs> 농담이고 화장실인데 누가 쌌어?
화장실이잖아.
아, 더러.
뭘 더러워. 네 몸에 있는 거다. 네 몸에.
조용히 해요.
조용히 하긴 뭘 조용히 해.
<laughs> 내가 붙여줄게.
깜짝이야.
춥다며.
그리고 여기 신기한 것이 있습니다.
어, 추워.
야!
아, 발 시려.
아, 추워 죽겠네.
아,
나 붙여줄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이거 뭐야?
여기 타서 올라가는 거잖아. 지붕 쌓으려고.
요거는 여기 앉아가지고, 아니, 여기 타가지고 이거 올라가는 것인데요.
네.
지붕.
한번 해보고 싶네요. 근데 안 되겠다.
아, 그러지 마십시오.
아니, 지붕 쌓는 거를 설명해야지.
네, 지금 여기 보다시피 눈이 많이 왔습니다.
아, 박혜연입니다.
자, 다시 집으로 들어가도록 하죠.
아, 발 시렵습니다. 여기 창문인가 봅니다. 창문.
이모의 고통은 저의 행복입니다.
야야야, 여기 밟지 말고 다니십시오.
박혜연 꼭 이거 접었어. 네가 밟아가지고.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아, 발 시려. 더 못하겠어.
이것은 뭘까요?
제가 드릴까요? 이거 쌓는 거잖아.
이것은 제가 추측하기에는 왠지 지붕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지?
이거 아니면 여기 복층 저기가 되든지 어쨌든 뭔가 쌀 것 같겠네요.
어쨌든 벙.
아, 어디에 쓸지 모르는
아, 저도 진짜 모르고 이만 끌려왔어요.
건축물입니다. 나도 몰라, 아무것도.
여러분, 근데 저는 확실히 이건 압니다, 여러분.
아, 발 시려.
이것은 포크레인입니다.
<laughs> 야, 저건 달입니다 하지 그래?
아, 저건 확실히 달과 하늘이고요. 올라갈 수가 없겠네요.
야, 여기 노을도 있다고 하지 그래?
가자. 춥다. 이제 가스 나온대.
아, 가스요?
어. 뭐 먹을 수 있나 봐.
방구가스?
아니, 그거 하지 말고.
방구가스인 줄 알았네요.
아,
근데 여기 공사장에 사람이 없는 이유는
퇴근했습니다. 퇴근.
아닙니다. 추워서 못 오는 겁니다. 지금 몸살 걸린 겁니다.
아이, 그럴 일 없습니다.
있습니다!
저기 뭐 얼었다.
가십시오.
여러분, 일로 와요.
고드름 있어.
이모의 고통은 나의 행복!
아, 안 들어갑니까?
싫어요.
빨리 오시죠.
<laughs> 이모가 얼어 죽을 때까지만.
들어가십시다.
빨리 오시죠.
아, 내가 왜 얼어 죽을 때까지 왜
<laughs>
<laughs> 이거 3시간 정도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있으라는 겁니까, 지금? 나 발에 동상 걸릴 것 같습니다.
저기 얼은 거 있잖아요.
가세요.
여기 다 발 시려워요.
아, 아니, 아까는 내가 끌고 왔지만 지금은 내가 끌려가는 겁니까? 아,
여러분들 여기 보십시오.
봐봐요, 여기.
고드름이 있습니다.
야, 내가 찾았잖아.
아, 눈도 좋습니다. 이 고드름을 어떻게 발견하신 겁니까?
제가 발견했는데요?
처음 왔을 때부터 고드름이 잘 보였습니다.
아, 고드름 따서 입에다 넣어줄까?
아, 더럽지 않을까요?
더럽지. 가자. 그니까 빨리 가자.
아니에요. 더 봐야죠.
아닙니다!
가자.
이거
아,
그리고
뭘까요?
들어가고 싶어 집에.
여러분들, 전 이렇게 많은 스티로폼은 처음 봤습니다.
아, 이거 산업 쓰레기냐 뭐냐. 아우, 야, 폐기물, 폐기물.
야, 저거 뭐야?
여러분들 일로 와보십시오.
아, 추워.
갑시다.
신기한 게 있습니다.
지금 몇 도인지 아십니까?
몰립니다.
체감 온도 영하 30도입니다.
영하. 난 장갑이 있어서 괜찮습니다.
영하 30도. 그 장갑 나 좀 주시면 안 됩니까?
여기 조용히 하세요.
나 얼어 죽을 것 같습니다.
이거 써도 지금 저 지금 얼음 애사입니다.
애사.
자, 아까 본 정체불명의 회색깔과 여기 스티로폼이 있습니다.
얼음, 애사입니다는 뭐야? 스티로폼 되게 두껍다.
그니까요.
네 얼굴만 해.
네?
네 얼굴이랑 대봐.
똑같아.
와, 제 친구입니다.
어, 더 커, 더 커.
이제부터. Hello, my friend. <laughs>
아무 소리나, 이거 뭐야? 막말하는 거야? 아무 말이나 하는 거야?
조용히 하세요.
아무 말.
여러분, 여기 축구입니다, 지금.
축구라고?
아니, 축구요.
아, 나 추워
안 돼요,
여러분, 여기 고양이
들어갈 거야.
안 돼요.
발깔,
<laughs> 고양이 발가락.
아, 방어 터졌습니다.
고양이 발이 있습니다.
추워가지고. 야, 나 손가락 얼었어. 씨. 빨리 가.
여러분, 여기 숙부입니다.
안 돼요.
이거
저희도 얼었으니까
아, 야.
배면이라고 있습니다.
있으세요.
아, 나 좀.
배면! 배면.
가만있어 봐.
못 가세요.
나 좀 놔줘. 너 빨리 가.
이쪽으로 오십시오.
아, 왜 하필 샨나처럼 왜 그래, 왜.
<laughs>
빨리 가. 너 가, 빨리 가.
이곳은 제가 듣던 은행나무인데요. 엄청나게 깨끗이 처리되었습니다.
아, 잡을 거야.
너 가, 빨리 가.
여기는 엄청난 돌들이 있는데, 저기 은그릇이.
야, 내 마스크에 고드름이 얼 것 같아.
그냥 얼으세요.
고드름이 생길 것 같아.
여기 은그릇이, 은그릇 맞나?
먹으래.
그릇이 있습니다.
은그릇이냐, 저게? 스탱이지, 스탱. 스테인레스.
여기 그릇 있습니다. 이거.
아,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엄청 신기하군요. 여기 보물섬입니다.
들어가.
오!
아, 추워.
아우, 그 추위를 건져야 진정한 카메라 맨 아닙니까?
네.
당신은 남자입니다. 이제부터 맨이니까.
네, 내 카메라 맨이냐, 맨?
카메라 걸.
걸이라고 할 순 없잖아요.
아우, 씨.
우먼이라고도 할 수 없고요. 여러분들 속보입니다. 저기 있는 게 이쪽으로 튕겨나왔습니다.
아, 빨리 가자.
엄청나군요.
아.
아, 이제 카메라 걸!
아, 나 쓰잘데기 없는 거 자꾸.
이쪽으로 오십시오!
아니, 리포터가 뭐 이럽니까?
안 돼요, 안 돼요.
당신의 카메라! 야, 카메라 걸! 여러분들! 속보입니다! 카메라 걸!
아우, 냄새.
따뜻하!
아, 기름 넣었나 보다.
카메라 걸!
아우, 야, 냄새나.
잡으러 갑니다.
불난 거 아닙니까, 이거?
올라갑니다. 옥상으로!
불난 거 아닙니까? 여기 연기 엄청나네.
옥상으로! 갑니다!
아씨.
전 지금부터
아, 아, 날 또 어디로 보내는 거야.
어디든지요.
아, 힘들어. 아까
이모의 고통은 나의 행복이니까요.
야, 나 장갑 좀 빌려주면 안 되냐? 아우.
이거 써도 어차피 동상 걸리는 것 같은 느낌은 똑같아요.
아, 손가락 얼 것 같아. 아, 나 입술 파래진 것 같아.
여러분들 여기 전체를 보시면 엄청나게 예쁩니다.
네. 네. 아, 끝입니까?
아니요, 이모. 잠깐만요. 이모 입술이 보라졌습니다.
<laughs> 나 엄청 춥다니까.
여러분들 이모
아, 이거 왜 잡아당겨? 이거 왜 건들지 마.
입을 보십시오, 여러분.
안 돼.
<laughs>
나 쌩얼이야, 지금.
쌩얼이어도 똑같은데.
응. 아, 콧물 나와.
콧물? 그럼 갑시다.
아, 야, 그래도 화장하면 달라지거든?
거짓말. 똑같은 맛. 입술만 빨개지잖아요.
아, 그렇지.
<laughs>
<laughs>
자, 여러분들.
아, 냄새. 아, 저거.
지금부터 쓸데없는 뉴스였습니다.
불나는 거 아니야, 이거? 아씨, 냄새.
가스 냄새 좋아.
가스 냄새가 아닌데. 야, 빨리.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쓸데없는 뉴스였습니다.
빨리. 아니, 빨리 여기, 저기, 빨리, 저기, 고발해, 고발해. 야! 저기 고발해야지.
네? 저거요?
연기 나오잖아. 아, 냄새.
진짜요? 여러분들, 이거 제가 지금 고소할 겁니다, 지금.
불 나고 있습니다, 불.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옆집으로 가지 마. 제발, 연기야. 그래, 그쪽으로 가. 제발 옆집으로 가지 마, 제발.
저 연기가 왜 이렇게 많이 나냐?
이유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냄새가 엄청나게 찌른내가 납니다, 지금.
찌른내가 아닙니다.
이상한 탄 냄새가 납니다.
저거 계속.
여러분들은 좋은 겨울 보내시고 전 이제 집콕을 해야겠습니다. 이상한 뉴스 마칩니다.
네.
아우, 추워.
아, 추워. 빨리 들어가, 빨리.
이거 들어오지 마요!
아씨.
<laughs> 들어와요.
아, 꺼, 꺼, 꺼.